난 나왔네. 여기? 여기는 집 앞 편의점. 그래. 요 앞에서 이따 보자고. 아, 이거 자꾸 진짜.
어서 오세요.
여기 소화제가 어디 있는지. 아,
저쪽 음료수 코너에 가시면 있습니다.
음료수 코너 옆에. 아, 예. 나 김준환. 한때는 우리 집안을 일으킬 촉만 맞는 인재였지요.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는요. 아, 밥이네.
어제 면접은 어땠노? 뭐 더 물어볼 것도 없겠네.
그 사연이 있었습니다, 어머니.
이번엔 또 뭔데?
그게 저기 면접 보러 왔는데.
아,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아, 예. 아, 저기 화장실이.
아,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아, 예. 그 휴지가 있나?
저희 비데예요, 비데.
비데. 예. 아. 아침밥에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엔 또 내 때문이라고.
그런 게 아니고요, 어머니. 톨스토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작은 변화가 일어날 때 진정한 삶을 살게 된다.
니는 내한테 싸던 똥을 끊는 절박한 심정으로 반드시 합격한다고 했다.
그랬나요?
그랬다.
제가요.
밥이나 처먹으라.
상한 것 같은데요, 어머니.
뭐라고?
예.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프랑스의 물리학자, 근대 철학의 아버지 르네 데카르트의 말이지요. 사람들은 철학이라 하면 철학가를 생각하지만 본디 철학이란 건 진리를 찾는 학문이지요. 저는 사람이라면 무릇 철학 공부를 해야 한다고 생각했지요. 그래서 저는 철학과를 나왔습니다. 여기 그래 여기. 정, 주. 아시아. 아우. 미치겠다 진짜. 과학의 역사를 거슬러 가다 보면 연금술을 만나게 되지요. 네, 그 허무맹랑한 연금술사들 말이지요. 그들은 금이 아닌 물질을 가열하고 식히며 금을 만들어내려고 했지만 당연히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행한 증발, 여과, 승화, 증류, 결정화 등의 실험은 후대 화학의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지요. 됐고, 전 공대를 갔어야 했습니다. 어쩌면 이게 연금술의 현대적 부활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인생의 숙제인 장 트러블을 해결할, 제 썩어 빠진 소화기관에 금박을 바른 듯 새롭게 탄생시킬 그 어떤 연금술적인 신묘한 액체.
저기요, 계산하시고 드셔야 되는데.
아, 예. 여기.
1,500원입니다.
이걸로 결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어이 똥쟁이! 어제 면접 보다 똥 쌌다며! 빡빡빡 터졌다며!
그렇게 됐다네 친구야.
야, 그니까 면접 보다가 똥을 싼 거야? 야, 아이 저놈 새끼 그걸 혼자 다 마셔요. 야, 줘봐. 야, 나도 줘봐.
아유, 안 돼. 소화가 안 돼서.
한 입만 줘봐. 야, 나도 한 입만 먹자.
안 된다니까 진짜.
한 입만.
그때였습니다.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처럼 힘차게 주체할 수 없이 올라오는 친구야, 친구야, 괜찮아, 친구야. 아, 어떻게 이거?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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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요. 제 친구가 쓰러졌어요. 11 119. 저기요, 저기 괜찮아요? 저기 괜찮아요. 이거 어떻게? 여보세요, 119죠? 예, 지금 사람이 쓰러진 말을 못해요. 예, 예, 예.